네.
예, 김동규 씨가 보내주신 리플레이인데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똑같은 그 패스트핵 DK빌드 두 번째인데요.
네.
3 hatchery 저그 상대로 특화된 빌드라고 이제 다시 한번 소개를 해주셨고요.
네.
예, 2 hatchery 저그나 좀 변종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의 상황을 이 리플레이에 담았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또 패스트핵 DK빌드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자신의 전략도 수정을 해야지만 저그에게 타격을 줄 수 있다라고 이제 사연에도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그렇죠.
예, 과연 어떤 상황이 나왔고 앞선 리플레이와 어떤 다른 양상이 나왔을까 궁금하네요.
네, 지금부터 그 두 번째 리플레이를 함께 만나보시죠. 자, 빌드가 미쳤다 두 번째 리플레이가 플레이가 됐고요.
네.
자, 이번에는 과연 어떤 경기 양상이 나올지 여러분들도 눈을 크게 뜨고 한번 지켜보시죠.
저가 뭐 시종일관 내내 3 hatchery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2 hatchery 빠른 무탈도 했다가 그 다음에 뭐 초반에 spawning pool 먼저 짓고 저글링 러쉬도 했었다가 여러 가지로 공개방에서는 프로 세계와는 다른 양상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럼요. 네.
예, 거기에 또 시시각각 대처하는 어떤 테란 유저의 대응 능력 이런 것들도 많이 요구가 되는 예, 그런 빌드인 것 같습니다. DK 빌드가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번에는 김동규 씨께서 어떻게 경기를 플레이 진행했을지 궁금해지고 저그분의 실력 또한 궁금해지는 상황이네요.
네. 네.
앞선 경기에서는 저그분의 상황 대처가 약간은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 경기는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나오지 않는 테란의 경기 양상이기 때문에 저그 입장에서는 좀 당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가장 큰 또 무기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누구나가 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저그가 대응하는 방법 체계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쓰기 힘들 텐데 유독 이제 김동규 씨만 이 공개방에서 이런 전략을 쓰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저그 입장에서는 뭐 100경기를 했을 때 한 10경기도 못 당해본 상황이기 때문에 대처 능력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쵸.
예, 그런 것들을 좀 파고드는 경기 운영인 것 같습니다.
네. 저그라는 종족은 진짜 어느 한 전략에 대해서 대처하기 시작하면은 한 이틀이면 나와요. 그 대처법이.
네. 네.
예. 자, 일단 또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로 센터 쪽에 팩토리.
네, 센터 팩.
네.
저게, 그 센터 팩토리가, 여하튼 뭐 전략의 어떤 그 중심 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몰래 건물 시리즈로 적의 혼을 빼놔야 된다라는 게 이제 일단은 선결 과제고요.
그렇습니다.
네. 3 hatchery.
네. 뭐 전쟁으로 치면은, 실제 전쟁으로 치면은, 전쟁 기지죠?
네.
네, 이곳에서 바로 이제 뭐 거점 마련해놓고 vulture 추가해서 먼저 공격 가하는 그런 플레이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저그분은 3 hatchery를 완성시키고 있는 상태.
네. 어떤 전쟁이 일어나면은 그 특수부대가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전장에 가장 먼저 투입돼서 예, 적의 후방이라든가 적의 어떤 가장 취약한 부분을 먼저 흔들어 놓고 그 다음에 본대 병력이 움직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전쟁에서도 일반적으로 예전에 있었던 큰 전쟁상에서도 예, 특수부대의 역할은 그런 거였었는데 바로 이런 특수부대들이 역할을 잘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특전사라든가 이제 해병들, 이런 어떤 그 특수부대들이 역할을 전쟁상에서 잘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게임상으로 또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네. 아. 네. 네. 괜히 특수전사가 아니죠. 특전사가 아니죠. 일당 100입니다.
그럼요. 네.
Vulture가 그 역할을 지금 해주고 있는 거고요.
네, 이게 좀, 뭐, 마린을 태워서 낙하하는 이런 기능까지 있으면은 정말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네.
자, vulture 하나가 들어와서, 또 헤집어 놓고 있어요.
자, 야, 6kill, 8kill까지 7kill까지 달성하고, 전사, 그리고 레이스가 또 나옵니다.
네. 네, 아까보다는 좀 덜 흔들었습니다만은 레이스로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건 저그 입장에서는 좀, 아차 싶을 상황이죠.
네. 네.
예.
자, 레이스 왔고, 레이스가 overlord만 잡는 건 아니거든요.
네, 드론도 잡고 overlord도 잡고.
네.
예, 그러는 가운데 이제 핵이 준비가 되고 있는 이런 상황. 대부분 일반적인 양상에서는 이렇게 해놓고 멀티를 먹고 barrack을 늘리거나 뭐 이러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예, 멀티보다는 핵이에요.
핵이에요. 네.
네, 이게 또 전략의 포인트입니다.
Nuclear silo가 달리고 있고요.
흔들고 핵입니다. 흔들고 핵.
네. 여기저기 흔들고.
흔들고 멀티가 아니라.
자, 드론. 와, 레이스가 벌써 5kill까지! Spire 완성됐고요, 저그분.
네. 아까 첫 번째 리플레이 저그분보다 좀 그래도 덜 흔들리는 편이죠.
네.
예, 드론이 많이 살아남았고요.
또 spire를 완성시켰기 때문에 이제 공중 유닛이라든지, 예, 상대방의 본진을 정찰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도 했어요.
네. 네.
자, Scourge 나왔고요.
vulture와 레이스가 아주 중요한 역할인 게 vulture는 흔들고 레이스는 체제를 봐야 됩니다.
네.
스캔이 안 달려요. 이게 전략상, 예, 본진 핵이기 때문에 스캔이 안 달리기 때문에 레이스가 상대방 체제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자, 일단 sunken colony를 늘려주고 계시네요.
네, 다수 늘리고 시간 좀 벌려고.
또 멀티 쪽에 가는 드론을 vulture로 잡아주는 플레이를 하고 계시는 테란분 김동규씨.
네.
이런 플레이는 굉장히 좋네요.
네.
네.
또 반드시 또 필요해요.
네.
지상 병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lair tech 올라간 이후에 멀티를 뭐 동시에 두 군데를 피게 되면은 bionic 병력으로 일일이 치고 다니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본진 수비도 해야 되니까.
그렇죠. 네.
생각해보니까 약점이 되게 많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타이밍에도 또 mutalisk 막 뒷지어 와가지고 때리면은 이 병력도 마음대로 못 나올 텐데, 일단은 뭐 김동규 씨가 충분히 흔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인지 자신감 있게 나오는 게 가장 큰 무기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네.
자신감.
그렇죠.
진짜 중요하죠, 자신감이.
예, 그리고 핵이라는 또 상대방이 예측하기 힘든 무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것들을 좀 노리는 vulture wraith 그 이후에 dropship으로 올 가능성까지 배제하지 않고 있네요.
네.
저그분이 좀 경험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러게요.
네.
네, dropship, 그리고 뭐 불꽃 테란. 네, 본진에서 할 수 있는 테란의 모든 전략을 생각하고 계십니다.
네, 멀티를 빨리 안 하니까 분명히 무언가 하나는 준비가 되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떤 건지 모르니까 양쪽 모두 다 대비를 하면서 멀티를 하는 이런 상황.
그렇죠. 자, 근데 정면 뚫기예요.
네.
자, 고스트의 핵이 준비가 돼 있고요.
네.
멀티 지역은 지금 뭐 신경도 안 씁니다, 테란분이.
예.
자, 앞선 경기와 마찬가지의 경기 양상이 나올 것인지.
저거는 진짜 일반적인 그 테란을 상대로 하듯 하고 있어요.
네.
히드라가 두 마리가 예, lurker 변태가 되기 전에 이미 걸어가가지고 lurker 변태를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가스 확장 지역 쪽으로 가서 수비를 할 모습을 태세를 취하고 있는 걸 보니까 저그의, 그러니까 테란의 일반적인 어떤 움직임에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핵이 날아옵니다.
네. Nuclear! 아, 이거 빨간 점 진짜 공포스럽죠?
예, 이게 DK 빌드의 가장 또 의외성, 큰 의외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이게
일반적으로 대처하는 저그면은 좀 당하기도 하겠는데요.
그렇죠.
네.
자, 일단 vessel 잡는 데 성공하신 저그분. 하지만 핵은 떨어지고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마린 메딕의 큰 힘을 발휘합니다.
네.
01업까지.
네.
자, 이 딱딱 타이밍이 나오긴 하는데요.
스캔이 없어요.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야, vessel이 있어야 되는데 vessel이 좀 전에 아까 죽어가지고 머리 좀 긁혔죠.
예. 네. 아, 그게 약점이네요.
아, 그게 약점이에요. 의외에 또 약점이 있습니다.
<laughs> 예. 네네네.
늘상 있어야 되는 그 스캔 타이밍에 스캔이 없어요.
<laughs> 자, vessel 그리고 defensive!
네.
자, 01업 마린. 이야, 이 컨트롤 오랜만에 보네요.
네. Vessel 추가 타이밍도 참 중요하겠네요.
네.
예, 유닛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건 뭐 초패스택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분이 붙여주신 그 명칭 그대로 DK 빌드라고 부르는 게 더 맞을 듯 싶습니다.
예, 멀티 쪽을, 그러니까 저그가 sunken 라인을 도배를 해놔도 이 fast 핵이기 때문에 뚫을 수 있다라는 어떤 그 매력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테란 같지만 마치 프로토스 같기도 한 이런 움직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버티기가 안 돼요, 저그가.
네.
예, 병력이 없으면 sunken colony라든지 다른 병력들로 시간을 벌어야 되는데 핵이 떨어지니까 이거는 뭐 바로 뚫려버립니다.
네. 예, lair tech에서 유닛 어느 정도 뽑고 하이브 상태에서 맞상대 하려는 저그의 움직임이라면은 하이브 가다가 죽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하이브 가는 저그한테 되게 좀 3 hatchery 그리고 3가스 먹고 하이브 가는 이런 저그한테는 이 DK 빌드가 한 번쯤은 써도 될 만한 이런 전략인 것 같네요.
네. 예, 플레이 자체가 그리고 이 김동규 씨의 플레이 자체가 좀 깔끔하고, 예, 저그의 상황 이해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에 또 최적화되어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vessel 추가되는 타이밍까지 만약에 두 번째 vessel이 첫 번째 vessel이 잡히고 난 걸 보고 난 이후에 두 번째 vessel을 눌렀으면 타이밍적으로 늦었어요.
그렇습니다. 못 밀었죠.
예, 그랬는데 두 번째 vessel이 바로 내려오면서 이제 앞마당을 밀어버린 것.
Defensive 두 방까지.
예, defensive 두 방까지.
네.
이런 어떤 그 자신이 유독 사용하는 빌드에 대한 노하우가 좀 녹아있는 이런 모습이네요.
네, 공일업까지 완료가 돼 있어요. 딱 앞마당 내려올 때 이미 공일업이 돼서 내려오는 병력들이라서 질적으로도 높아져 있는 병력이고요.
네.
자, 들어갑니다, 저그분!
네.
아, 근데 일단 방어가 돼 있네요.
네. 자, 저거분도 어느 정도 이제 경험이 있는 분이라 어느 타이밍에 역러시를 가야 되고 뭐 이런 것까지 상황 판단은 정확히 하시는데 워낙 앞마당이 너무 수월하게 뚫려버렸기 때문에 아, GG.
자, 네. 아, 결국에는 밀리고.
네, 빌드가 미쳤다 두 개의 리플레이 만나봤는데, 일단은 뭐랄까, 빌드가 미쳤다라기보다는, 빌드가 완성돼간다?
네.
<laughs> 네, 빌드가 재밌다.
빌드가 재밌다, 이 정도. 예, 완전히 미친 정도 수준은 아니에요, 이 빌드가.
네. 그렇습니다.
이 김동규 씨만의 어떤 노하우가 녹아있는, 그러니까 모든 빌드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역시 이 빌드도 마찬가지로, 장점도 뚜렷하고 이제 단점도 확실한 이런 빌드인데, 일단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3 hatchery 상태에서 다른 곳에 이제 3가스를 먹고 하이브를 누르는, 대충 이제 소수 병력으로 그리고 sunken 라인으로 수비를 하면서 하이브를 빨리 가려는 저그에게는 특효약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초반에 흔들지 못한다면은, 그리고 자신의 나갔었던 유닛 중에서 vessel을 제대로 지키지를 못한다면은, 예를 들어 scourge를 많이 뽑는 저그한테, 그러니까 스캔이 없으니까 스캔이 없다라는 약점을 확실히 알고 vessel을 잡아버리는 저그한테는 좀 취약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저도 그 생각에 동의하고, 어쨌든 뭐 김동규 씨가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만든 빌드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저그의 상황 이해라든지 테란의 그런 빌드상의 뭐 착착착 진행되는 타이밍 같은 거, 공일업까지 완료되는 타이밍까지, 예, 모든 것들이 좀 이렇게 착착 진행되는 듯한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자신만의 빌드를 개발한다라는 정신 자체를 저는 굉장히 좀 높이 사는 이런 상황이라서 이 빌드가 미쳤다 시간이 참 소중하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친구분들 중에 항상 좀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멀티를 먹고 무조건 소수 병력으로 sunken 막 두 줄 받고, 이렇게 막 지키려는 이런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 DK 빌드를 추천합니다.
<laughs> 있죠. 꼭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뭐 예전에는 배슬기 씨, 아, 배슬기 씨가 아니죠.
네.
테란 유저였는데 <laughs> 그 SK 빌드의 창시자였던 그 선수 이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배슬기요? 예. 김슬기, 김슬기.
김슬기 선수가, 예, SK 빌드라고 이제 명칭이 붙여졌던 것처럼, 예, 언젠가 뭐 프로리그라든지 개인리그에서 아, DK 빌드가 아니에요.
<laughs> 예. <laughs> 예. 네. 네.
예, 이렇게 명칭이 불릴 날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빌드가 미쳤다 만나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세 번째 리플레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